우리 이제는 이 괴물들이 <laughs> 시작!
아래쪽이 너무 허전해.
하나, 둘, 딱! <laughs> 와, 엄청 시원해졌다, 그치? 안녕하세요. 저는 오감톡톡에서 나의 상상 속 괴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활동해볼 돌봄 강사 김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짠, 요 책을 갖고 왔어. 요걸 보여주실 거야. 우리 글씨를 전부 다 아는 친구들이니까. 자, 나는 이 글씨를 읽을 수 있다. 아, 좋아, 좋아. 우리 하랑이 한번 읽어주세요.
괴물들이 사는 나라.
괴물들이 사는 나라. 어, 좋아. 괴물들이 사는 나라 우리 한번 볼까? 음, 여기 또 뭐 보여, 건우야?
성.
상, 어, 상. 어. <laughs> 여기 금색으로 딱 딱지가 붙어있지. 갈대쿠상이라고. 어, 맞아. 이거는 그 동화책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상이래. 또, 또 뭐가 보여?
괴물이 산 괴물.
괴물, 괴물도 있고.
나무.
나무, 오, 나무도 있고.
배. 사다리.
배도 있어.
줄.
줄도 보여. 풀, 풀도 보이고.
시흥 주니어.
시공주니어. <laughs> 맞아. 이 책은 시공주니어 책이야. 혹시 여기서 또 이상한 점 혹시 발견한 거 없어?
있어요.
어떤 거?
숲에 엄청 거대한 괴물이 살고 있다는 거.
숲에 엄청 거대한 괴물을 살고 있다는 거 좋아. 건우는 이상한 점 혹시 발견한 거 있어? 아, 없어?
어?
어, 응.
이 괴물은 큰데 그 옆에 배가 엄청 조그만 배가 있다는 게 이 안에 사람이 살다는 증거.
응. 응. 와, 사람이 살다는 증거 좋아. 그럼 뒷장도 한번 보여줄게. 짠짠짠짠짠짠짠. 오. 또.
어, 이거는 왜지? 라고 생각하는 거 혹시 있어요?
없네.
없어요? 그러면 내가 질문을 하나 할게. 자, 지금 여기는 낮인 것 같아요? 밤인 것 같아요?
밤.
밤? 왜 그렇게 생각했지?
지금 하늘에 달이 있고 별이 있고 깜깜해.
어, 깜깜해요. 좋아. 그러면 여기에 지금 아까 하랑이가 괴물이 살고 있다고 했는데, 건우야, 건우한테 질문을 하나 해볼게. 이 괴물은 왜 발이 사람 발일까?
사람이니까.
사람? 어, 얘가 사람이었을까? 어, 정말 그럴까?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한번 이 동화 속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줄게요. 이 괴물들이 사는 나라는 모리스 샌닥이라는 선생님이 글하고 그림을 다 그리셨어. 그런데 그거를 강무홍 선생님이 우리나라로 옮겨서 적으신 거야. 시공주니어 책이고요. 짠, 겉표지를 폈더니 우리 아까 앞표지에서 나왔던 거 같아요? 아니에요?
같아요.
같아요? 어.
앞표시에 이어 나온 님인 것.
어, 나뭇잎인 것 같아. 좋아, 한번 들어보자. 괴물들이 사는 나라. 어, 그랬더니 맥스가 있잖아. 엄마한테 소리쳤대.
이 괴물딱지 같은 녀석.
<laughs> 자, 맥스 큐!
그럼 내가 엄마를 잡아버릴 거야!
<laughs> 어, 엄청 무서운데? <laughs> 어떻게 동화 재밌게 들었어요?
네.
어, 맞아, 여기에 있잖아. 맥스가 엄마한테 그렇게 너희들이 지금 한 것처럼 소리치르고 나서 방으로 갔어, 그치? 그런 다음에 어디 나라로 갔대?
괴물나라.
괴물 나라에 가서 얘들아 괴물들을 만났대, 그치? 우리 하랑이랑 건우도 이런 괴물 같은, 혹시 나한테 괴물로 이렇게 생각이 되는 혹시 그런 사람이나 아니면 내가 상상 속에서 어 나는 꿈을 꿨는데 이런 괴물의 꿈을 꿨어 하는 거 있어요?
아, 있어? 좋아. 그러면 그거를 우리 비닐에다가 한번 그려줄 거야. 매직을 이용해서, 자, 건우 거, 자, 하랑이 거, 여기에다가, 어, 그럼요.
아무 색이나 그려도 되죠?
아무 색깔이나 괜찮아요.
아, 됐다.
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매직을 넣어주고요. 우리 이제는 이 괴물들이 사는 나라로 출발할 거야.
아래쪽이 너무 허전해요. 네?
어, 이 괴물들이 사는 나라로 출발할 거야.
네?
그 나라가 되려면 아까 우리 동화책에서 방 안에 뭐가 자라났지?
수!
숲이 자라났지? 그래서 숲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번에 선생님이 신문지를 주실 거야.
찢어주세요.
음, 이 신문지를 이건 그냥 놓고 괴물들이 나라로 갈 거예요. 자, 우리 어, 이 신문지로 이제는 우리 괴물나라로 만들 거야. 우리 괴물나라에 숲이 만들어졌지요. 그렇죠. 우리 숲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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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전.
어떻게 만들 거냐면 우리 이 신문지를 쭉 펼쳐봐. 크게.
이게 끝인데요?
도와줄게.
여기 피면 일단 엄마, 아, 여기 있잖아. 엄마.
자, 이렇게 펼쳤어요? 그러면 이렇게 돌돌돌돌 말을 거야.
됐어.
이렇게 음, 말아주세요.
돌돌돌돌
옥수수
말아주세요. 자, 여기 우리 이 끝에를, 여기 끝에를 이렇게 잡고, 자, 잘 봐. 여기를 한번 이렇게 찍고, 어, 세로로 이렇게도 찢어주세요.
한번 이렇게 이렇게 뻗어.
여기 가운데를 잡으세요. 하랑이도 가운데를 잡아주세요. 요거, 요거. 요거를 잡고 쭉 올려. 쭉쭉쭉쭉쭉쭉 올려. 쭉쭉쭉쭉쭉쭉쭉 올려. 쭉쭉쭉쭉쭉. 우와, 나무가 돼, 나무가 자랐다. 이제 여기 이렇게 펴줘. 이제 맥스 방에서 자란 것처럼 이 나무가 되는 거야. 오! 나왔네. 아주 길다란 나무가 완성이 되었지요. 자, 우리 이제 잡고 괴물들의 나라로 이제 출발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출발! 도착! <laughs>
아, 손, 손, 아.
손 아팠어? 자, 우리 이 나무들 이리 오세요. 우리 나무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겠어요. 조금 단단하게
제가 내가
마스킹 테이프로 감아서 해줄게요. 그럼 우리 이제 이 나무들이 자라난 괴물의 나라에 왔지. 그럼 우리 누가 있어야 될까, 얘들아?
괴물 저요.
괴물들이 있어야 되지. 자, 우리 이제 이 괴물을 동그랗게 풍선처럼 만들 거야. 해줘. 자, 우리 이제 이렇게 풍선처럼 만들어졌지. 우리 이 괴물을 내 마음속에서 이제 쫓아내는 거야.
아.
어, 어떻게 쫓아낼 거냐면 먼저 손으로 한번 천장까지 날려볼까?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발로 차도 괜찮아. 알겠지? 자, 준비. 한번 위로도 날려보고 하나, 둘, 셋, 날려! 천장까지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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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 천장 난다, 난다. 오. 발로도 한번 차볼까? 발로도? 하나, 둘, 셋. 이야. 자, 준비. 자, 자, 마주보고, 자, 서로 봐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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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발로만, 발로 먼저 떨어뜨리는 사람이 아웃!
네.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어, 잘하는데, 셋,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넷, 다섯, 야! <laughs> 건우 아웃! 손. 자, 이번엔 머리로 하는 거야.
머리요?
어, 머리로. 자, 준비, 준비.
시작! 머리로! 하나, 둘, 셋!
아, 아. 아, 어려워요.
아우, 어려워? 좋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좋아.
이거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이번엔, 어, 맞아.
야!
이번에는 손으로, 손으로 할 건데, 자, 여기서 규칙.
아싸. 네?
손으로 하는데, 자, 하나, 둘, 셋, 가위!
네. 왜요?
가위!
네.
요걸로만 하는 거야.
네?
<laughs> 요렇게 준비, 준비, 준비.
네? 잡아도 이렇게 되죠?
어, 사용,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사용해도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다는데요, 다? 안으로 잘
나무로만 할 건데 이 나무 아래로 떨어져서 바닥에 닿는 사람이 아웃.
네. 아, 제가 이렇게요?
자, 준비, 준비.
네.
하랑이도 준비. 하나, 하랑이 이쪽으로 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되는 거 맞아? 아, 네!
<laughs>
안 되는데요?
잘
자, 이제는 우리가 이 괴물을 어떻게 할지 정할 거야. 음. 건우는 이 괴물을 내가 계속 가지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네.
아니면 이 괴물을 없애고 싶어요?
없애고 싶.
없애고 싶어. 좋아. 하랑이는 이 괴물을 계속 가지고 있고 싶어요? 없애고 싶어요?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고 싶어요? 좋아. 그러면 하랑이는 이 괴물한테 나랑 이제부터 어떻게 지내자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건우는?
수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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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 이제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죠?
우리 건우의, 건우의 괴물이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밟아!
야, 아, 맞으면 어떡하지?
어?
비켜봐. 네가 해라.
하랑이가 대신해 주는 거야? <laughs> 도망가는데 엄청?
내가 해볼래. 야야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뭔데? 내가 터져야 돼?
어. 아, <laughs> 잘했어. 건우야, 이거 그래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싶다 그랬지? 가서 버려버려.
아싸.
어, 버려버려!
야! 아, 맞다.
우리 아까 맥스가 한 장난 중에 짠! 요런 장난이 있었어. 기억나?
텐트 만들기.
어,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텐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여기가 집이면 이불로 해도 되지만 선생님이 이불처럼 생긴 걸 갖고 왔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텐트를 걸어놓을 의자를 가져다 주면 좋겠어. 자, 의자를 건우랑 하랑이가 하나씩 갖다 주세요.
저거요?
네. 자, 우리 이제 여기에 텐트를 만들 건데 여기 끝에를 잡아주세요. 건우도 거기 끝에 잡아줘요.
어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짠짠짠. 짠, 덮어주세요. 덮어주세요. 어, 우리 이 안에 들어가자, 이제.
나만 나만의 텐트.
건우도 들어와. 건우도 들어와.
의자 밑에 들어가요? 어디에 들어가요?
어, 의자 밑으로.
의자 밑으로.
어, 들어갔어요?
네.
자, 우리 이제 이 텐트 안에서 우리 비밀 얘기를 해볼 거야.
갑자기 비밀 얘기를 왜?
어, 비밀 얘기를 해볼 거야.
비밀 얘기를 해볼까요?
우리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 우리, 어, 그래, 우리 여기에서 하고 싶은 거를 얘기해 보는 거야. 엄마 모르게. 엄마한테는 말하지 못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거 얘기해 보는 거야. 알았지? 선생님은 비밀을 지켜줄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한번 상상해보고.
먼저.
하랑이 먼저 하고 싶어요?
지금 말할 수 있어요.
지금 말할 수 있어요? 하랑이는 엄마한테 말하지는 못했지만 하고 싶은 비밀 이야기가 뭐예요? 어, 준수 오빠가 어, 그런 비밀이 있었어요? 어, 그렇구나. 알겠어요. 건우는 야구가 싶어요. 그런, 그런 비밀이 있었구나. 알겠어요. 그 비밀은 선생님이 지켜줄게요. 네. <laughs> 알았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살면서 가장 무서웠던 거를 얘기해 볼 거야. 알겠지요? 그 무서운 것도 여기서 이야기하고 이 텐트로 덮어버리자. 알았지? 좋아요. 우리 이번엔 누가 이야기해볼까? 건우가 얘기해볼까? 건우는 무서웠던 거 뭐 있어요?
친구들이 때리는
아, 친구들. 어, 진짜 그랬구나.
어, 이래서
그랬어요. 그러면 이번엔 하랑이는 가장 무서운 게 뭐였어요? 밤에 혼자 누워있는 게 무서웠어요. 그렇구나. 정말 무서웠겠다. 자, 이제 우리 이 텐트를 같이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텐트를 확 끌어당겨서 우리 무서운 것들을 없애버리자. 알았지? 자, 하나, 둘, 셋, 당겨! <laughs> 와, 엄청 시원해졌다.
그치? 와, 우리 오늘 선생님하고 동화도 읽고 텐트도 만들어 봤지?
네.
우리 건우 이리 와보세요. 네. 오늘 선생님하고 이 텐트 안에서 이야기했던 거는 전부 다 지켜줄게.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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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선생님하고 동화도 읽어보고 괴물 만들어서도 해보고 텐트에서 이야기도 해봤는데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다음에도 다른 동화나 아니면 다른 활동으로 우리 그때 또 만나요. 알겠지요?
네.
오늘 인사하고 마칠게요. 자, 우리 인사 어떻게 할까? 괴물처럼 해볼까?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괴물처럼 막 하고 도망가는 거야. 하나, 둘, 셋! <laughs>